이게 인생을 살면서 사람이 아, 눈치가 약간은 빨라야 되겠다라고 생각했던 때가 또 그때인 거예요. 제가 이제 오이엠으로 납품을 하다가 백화점으로 이제 내 브랜드로 승부를 걸어야 되겠다라고 해서 공격적으로 백화점 팝업스토어 영업을 하고 팝업스토어를 열게 되었어요. 처음에 누가 저한테 백화점 팝업스토어는 어떻게 해야 된다라는 거 알려주신 분도 없고, 뭐 어떤 자료도 없고, 주위에 아는 사람도 없었고, 그냥 무작정 가서 부닥치는 거예요. 어, 분홍공주 언제부터 언제까지 팝업스토어 운영합니다. 작업계 내시고 이렇게 하세요. 지금은, 요즘은 작업계도 많이 좋아졌어요. 온라인 전자 작업계로 뭐 다 해서 여기서 휴대폰으로 다 작업계를 올리면 되는데, 옛날에는 다 지류 작업계를 냈어야 돼요. 폐점 후에 일반인이 백화점으로 공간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거기서 일어날 수 있는 여러 가지 그 안전사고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꼭 확약서를 쓰고 미리 제출을 하고 누구누구가 거기에 출입을 하겠다라고 해서 보안실에다가 제출을 하고, 그런 일련의 과정들이 있는데, 그런 것도 모르니까 처음에는 가가지고 계속 어리버리 어리버리 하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인생을 살면서 사람이 아, 눈치가 약간은 빨라야 되겠다라고 생각했던 때가 또 그때인 거예요. 계속 물어볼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 밤에 와서 일을 하시는 분들은 전부 그래요. 다 바쁜 거예요. 빨리 끝내고 가야 되기 때문에 누가 옆에서 뭐 다정하게 이런 거를 물어본다고 해서 가르쳐 주는 데가 없어요. 그러니까 탁 제가 보고, 어, 저걸 저렇게 했네? 그럼 나도 이걸 이렇게 해야 되겠네? 라고 하면서 이제 처음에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팝업을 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거는 뭐였었냐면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는 게 가장 힘들었었어요. 화물 엘리베이터는 후방에 따로 있거든요. 근데 모든 팝업들이 이동을 하는 게 고정돼 있어요. 요즘은 보통 목요일 날 많이 이동을 하는데 예전에는 금요일 날 많이 이동을 했거든요. 금요일 날이라고 하면 전층의 팝업들이 서로 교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끝난 사람은 엘리베이터를 가지고 그 물건들을 다 빼서 지하로 내려서 싣고 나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다시 또 싣고 들어와서 그걸 가지고 올라가서 세팅을 해야 되는 업체들이 있는 거죠. 그러면 그 업체들이 한 시간에, 그 시간에 다 몰리는 거예요. 폐점 후에. 그러다 보니까 엘리베이터는 한정되어 있는데 서로 내려가는 자, 올라가는 자가 뒤섞인 거예요.
예전에 제가 그 엘리베이터를 못 타가지고 한 두 시간을 기다린 적도 있어요. 엘리베이터가 문이 열리면 물건이 그득 실려 있는 거예요. 들어갈 공간, 밀고 들어갈 공간이 없는 거예요. 또 닫혀. 그러면 층층이 다 갔다가 다시 또 와서 눌러 놓으면 또 열리면 또 물건이 그득한 거예요. 저 진짜 그때 두 시간 기다리면서 아, 나 이거 그냥 집에 가야 되나 싶을 정도로 여덟 시 반부터 시작을 했는데 열 시가 됐는데도 엘리베이터를 못 타고 있었을 때가 있었었어요. 매대라, 매대라는 것을 밑에서 받아가지고 그거를 갖고 올라가서 매대를 피고 세팅을 해야 되는데 매대를 지하에서 못 갖고 올라가는 거예요. 제가 그거를 하면서 도대체 저 사람들은 어디서 저거를 타고 오, 오는 거지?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제가 부족하니까 지하 이 층에서 먼저 누르고 삼 층, 어, 오 층을 올라간다 그러면 지하 이 층에서 타시는 분들이 올라가는 엘리베이터를 누르는 게 아니라 내려가는 엘리베이터를 누르는 거예요. 그래서 지하 이 층에서 내려가는 엘리베이터를 누르고 물건을 다 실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지하 오 층에서 뭐, 어, 매대를 가지고 올라가야 되는데 지하 오 층에서 문이 열리면 벌써 가득 차 있는 거예요. 나중에 봤더니 내려가는 엘리베이터 일단 실는 거예요. 그래서 지하 오 층을 누가 눌러놨기 때문에 같이 내려갔다가 지하 오 층에서 탈 공간이 없으면 이제 그걸 가지고 다시 이제 오 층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처음에는 저는 그 요령도 없어갖고 저는 무조건 내가 올라가야 된다라고 하면 올라가는 엘리베이터만 누르고 나는 내려가야 된다라고 하면 내려가는 엘리베이터만 누른 거예요. 끝날 때는 내려가야 되니까 내려가는 엘리베이터를 누르고 있으면 가득 차 있고. 그래서 요즘도 그게 <laughs> 요령이에요. 우리 직원들한테 제가 그거 교육 먼저 시켰어요. 빨리 끝내려면 내려간다고 정직하게 내려가는 엘리베이터를 누르면 안 되고 무조건 올라가는 <laughs> 엘리베이터가 비어 있거든 무조건 실어야 된다. 일단 싣고 십 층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가는 한이 있더라도 해야 된다라고. 그게 제가 백화점 팝업을 하면서 처음에 가장 크게 멘붕이 왔었던 게 엘리베이터 타는 일. 정말 멘탈이 탈탈 털리더라고요. 아, 이거 깔기도 전에 물건을 깔, 깔아서 디피도 하기 전에 그 장소까지 가지고 가는 게 이렇게 힘들구나. 진짜 그 팝업을 열고 매장을 새로 정규 매장을 오픈할 때도 진짜 전쟁 같은 전쟁터거든요. 제가 지난번에 영상도 한번 어, 소개를 했었어요. 저희 팝업 할 때. 지금은 어, 요령이 너무 많이 생겨가지고 착착 맞아요. 자, 화물도 요 시간에는 조금 빌 것 같으니까 바쁜 요 시간에는 가지 말자. 차라리 한 템포 늦춰서 우리가 아홉 시가 지난 시간에 화물도 갔으면 좋겠다 라고 해서 제가 이제 일머리가 이제는 생겼죠. 우리 직원들도 일머리가 생겼어요. 근데 처음에 팝업을 진행할 때 그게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어, 매대를 깔고 접고 할 때 이거를 다 앞에 이제 휘장을 치고 위에 상판을 올리고 디피를 하고 이러는 일련의 그런 과정들이 배워보지 않았던 과정들이었잖아요. 그래서, 어, 처음에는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옆에 있는 사람, 매대 피는 방법도 몰라가지고 옆에 있는 사람들한테 물어보고 하는 거 눈치로 배워가지고 피고 했던 그 시절이, 그 시절을 겪었기 때문에 분홍공주가 지금 이렇게 어디서 어, 정규 매장 오픈해 주세요, 팝업 매장 오픈해 주세요 그러면 이제는 겁이 안 나는 거예요. 근데 그때는 시작은 하기는 했으나 어디서 아, 우리 팝업 좀 진행하려고 하는데 길지도 않잖아요. 일주일. 그러면 한 그거를 그 사람들하고 소통을 해놓고 나서 한 며칠은 계속 압박이 오는 거예요. 머릿속으로 제가 막 지도를 그리는 거예요. 그리고 스케줄을 막 그리는 거예요. 요렇게 해서 매대를 요렇게 끌고 올라가 가지고 요렇게 착 피고 요렇게 해야지. 근데 모든 일이라는 거는 생각된 대로 이루어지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그때 정말 치열하게 매대를 피고 접었던 그때, 지금 <laughs> 이제 다시 돌아가서 <laughs> 매대를 피고 접으세요 라고 하면 아, 이제는 할 수 있을까? <laughs> 라고 이제 자신이 없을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제가 또 그때 삼십 대로 돌아간다라고 하면 할 수는 있겠죠. 이제는 좀 나이가 있고 그러니까 이제 좀 힘들어지기는 하더라고요, 사실. 근데 아직도 지금도 만약에 백화점 팝업을 내가 한번 해보고 싶다, 도전해보고 싶다 라고 하는 분들이 계시면 어, 알려드리고 싶어요. 그 루트와 그런 모든 과정들을 설명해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제가 큰 걸로 해서 크게 제가 그냥, 어, 설명을 해드렸지만 앞으로 그런 부분들도 디테일하게 과정들을 제가 영상으로도 좀 담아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많은 관심 좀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